구월 십이일 수요일 방미 스토리텔링. 안녕하세요. 음, 아침에 새벽에 제가 주로 일어나면 이제 유튜브 뉴스들을 많이 보고 있습니다. 사실 요즘에 제가 뉴스를 꼭 어렸을 때부터 챙겨 봤었는데 그 뉴스들이 요즘은 좀 정확한 내용이 없는 것 같아서 신뢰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유튜브 뉴스들을 보면은 진짜 우리가 알 수 없는 그런 내용들을 뭐 씨엔엔이라든가 그 다음에 뭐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하는 뭐 뉴스 같은 그 채널을 보고 또 신문 같은 거 다 번역해가지고 뭐 이렇게 그 우리에게 솔직하게 다 얘기를 해주기 때문에 그 유튜브 뉴스들이 훨씬 더 정확하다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지금 너무나 이게 여러 가지로 복잡한 현 상황에 지금 처해 있습니다. 사실은 어, 뭐 정치적인 얘기를 하는 것은 아니고요. 저는 어쨌든 뭐 저는 그 우리가 잘 살고 그 나라에서 잘 살고 그리고 뭐 모든 분들의 그 마음들이 잘 살려면 돈도 좀 있어야 되고 그리고 건강도 챙길 수 있고 돈이 있어야, 그리고 뭐 돈이 없더라도 나라가 잘 살면 뭐 이렇게 혜택을 받는 것들이 많잖아요. 그죠? 연금도 잘 타야 되고, 예, 전화가 지금 문자들이 계속 와서, 어, 그러려면은 뭐 우리가 나중에 뭐 연금 잘 버는데 지금 요즘 얘기들이 뭐 늙으면은 이제 연금도 안 나올 수도 있다 이런 말이 들으면 황당무계하잖아요. 황당무계한 게 아니고 그거 오직 그거 하나 바라보고 지금 연금 받는 분들도 계신데 그런 일이 벌어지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예, 제가 책에도 옛날에 두 권이나 지금 현재 두 권 내고 세 번째 책을 지금 뭐 그 내기 위해서 지금 계속 사무실에 오면은 이제 어, 이야기, 그동안 제가 뭐 블로그에 썼던 이야기와 이제 앞으로 뭐 이야기하고 싶은 거, 그다음 미래적인 거 이런 것들을 지금 계속 이야기를 어 지금 써 내려가고 있는데, 음, 나라가 건강하고 진짜 뭐 투명하고 뭔가 우리한테 정확한 메시지를 주는 것이 있어야 우리도 미래가 굉장히 밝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건 미국에서 제가 살면서 보고 느낀 모든 것들이었어요. 미국이 세계 최강의 모든 것을 다 어, 지니고 있는 것은 그 나라가 건강한, 건강하고 투명하고 그리고 현명한 어떤 사람들이 되게 많다라는 거죠. 예. 현명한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나라를 부강하게 만들 수 있고, 그리고 건강하게 만들 수 있고, 음, 약자도 보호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잘 돼 있는 그런 나라가 미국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미국에서 오랫동안 살면서 이제 많은, 많이, 어, 접했던 것들은 많은 분들이, 많은 국민들이 정치에 관심이 되게 많아요. 왜? 그건 곧 내 밥줄하고도 생명줄하고도 연결돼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미국에 있을 때도 뭐 여러 가지 유튜브 뉴스도 꾸준히 봤지만은 인터넷 뭐 볼 수 있는 게 이제 뭐 인터넷으로는 모든 걸 다 할 수가 있고 볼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그런 것을 보면서 어 좀 투명하지 못한 그런 그 뉴스라든가 소식을 들으면 걔가 굉장히 마음도 막 화가 치밀어 올라오면서 왜 이런 걸 거짓말을 할까? 왜 국민들한테 정확하고 투명하게 얘기를 하지 않는 걸까? 막 이런 게 막 치밀어 올라서 혼자 그냥 가슴을 치게 되기도 하더라고요. 대한민국 사람이잖아요, 저도. 제가 뭐 세계 곳곳을 돌아다니는 것은 제 일이고, 어 제가 좋아서 하는 어떤 그, 어 행위이긴 하지만은 그래도 이렇게 한국말을 하고 한국에서 태어났고 한국에 부모님이 계시고 한국에 제 동생도 있고 뭐 제 일도 있었었고 이랬던 나라인데 잘 돼야 되잖아요. 근데 요즘에 이제 그 굴러가는 어, 세상 이야기를 이제 오늘 제가 좀 간단하게 지금 좀 드리고 있는데, 제일 걱정이 지금 정확한 뉴스나 이런 국민들한테 지금 그 이루어지고 있는 그런 것들을 솔직하게 말해주는 그런 곳들이 많지 않다라는 거죠. 물론 인터넷이나 유튜브 보는 사람들은 정해져 있어요. 많은 분들이 아니고 그 외에 정말 많은 대중들은 뭐 이렇게 이제 우리는 뭐 원래 본방이라 그랬잖아요. 엠비씨, 케이비에스, 에스비에스 뭐 종, 종편을 비롯해서 그리고 신문들, 각 신문들 이런 것들이 외국에서 지금 우리나라를 바라보는 음, 뉴스나 신문들을 이제 번역을 해서 솔직하게 이제 전달해주는 어, 그런 그 인터넷에서 뭐 그건 신문에 난 거, 뉴스에 난 걸 그대로 번역해서 우리들한테 얘기를 해주는 거니까 거짓말은 없죠. 근데 그런 거를 정확하게 보도를 안 하고 유튜브로만 볼 수 있는 게 정말 좀 아쉬워요. 예. 우린 정확하게 이 세상 돌아가는 걸 잘 알고 있어야 되고, 미국인들이 가장 그 정치에 관심을 어, 가지고 있는 것은 어, 내가 건강하게 나를 걱정해주고 보호해줄 수 있는 거는 마지막에 육십, 칠십 넘으면 이제 힘도 없고 머리도 한계가 있지 않습니까? 일할 나이가 있듯이. 그러면 이제 그 이후에는 우리가 이제 차곡차곡 준비했던 그 연금이라든가 뭐 의료보험이라든가 이런 것들 다 혜택을 잘 받아야 되네. 나라가 부강하지 못하고 무너졌을 시에는 아무것도 우리한테 줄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왜냐면 의사도 병원도 다 재정적으로 뭐 이렇게 또 돈이 벌리고 또 돈을 뭐 나라에서 주면 나라에서 받은 돈으로 이거를 유지를 하면서 뭐 이렇게 다 혜택을 주고 이렇게 우리가 다 같이 공생공존을 해서 사는 게 세상이기 때문에 제가 바라보는 지금의 우리 그 현재, 예, 현재, 현재 지금 제가 바라보는 이 뉴스가 그리고 국민들한테 알리는 보도들 이런 것들이 정확치 않기 때문에 조금 걱정스러우면서도 여러분들도 좀 굉장히 관심을 두셔야 될 것 같아요. 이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까. 왜 앞으로 지금 뭐 벌어질 일들이 되게 많잖아요. 어, 뭐 왜냐하면 우리가 그 국가에 지금 세금들을 내고 또 연금도 내고 있고 의료보험도 내고 있고 이런 상황에 더 나이가 들면 진짜 우리가 보호를 받아야 되는데 이게 지금 뭐 가지고 있는 국가에 지금 가지고 있는 돈들을 다 바닥을 내고 거기다 못해 이제 뭐 다른 일까지 벌린다는 건 뭐 여러분들 익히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뭐 북한에 많은 돈을 줘야 되고 많은 일을 행위를 해야 되는 지금 일에 있어서도 우리가 투명하게 이게 모든 거를 발표를 해주고 우리가 알아야 되는데 전부 얘기 안 하고 막 이렇게 뒤로 쏘삭거리면서 이렇게 하니까 뭐 나중에는 거기다 도와주고 나면은 우리는 어떻게 되는 건가, 저는 그런 걱정도 되더라고요, 사실. 지금 돌아가는 거를 가타부타 정확하게 보도해 주는 방송도 없고 신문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그리고 뭐 나라님들이 하시는 그분들의 일들을 보면은 그냥 시시 전략적으로 그냥 뒤로 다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리고 나머지 써야 할 돈들은 다 저희가 저 세금 되게, 되게 많이 내요. 엄청 많이 내요. 예. 막 많이 속이 상하고요. 그리고 우리가 잘 먹고 건강하게 살려면 뭐 알아야 됩니다. 알고 있어야 되고, 제 자산만 지킬 일이 아니고 제가 가지고 있는 뭐 집이라든가 뭐 차라든가 이게 이제 자산에 들어가잖아요. 현금 이런 것들. 그것뿐이 아니고 그 외에 나라가 부강해야 그것도 지킬 수가 있거든요. 이게 뭐가 전략적으로 다 안 맞잖아요. 환율이 폭등하고, 우리 한번 크게 경험을 하지 않았습니까? 예, 잘못된 그, 뭐, 뭐 본인 자신도 그 대통령, 김영삼 대통령 때도 본인 자신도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 당시에 모르는 상태에서 저는 아이엠에프를 맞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때 얼마나 힘들었어요. 뭐, 당시에 은행 이자가 막, 은행 이자가, 제이 금융권 이자가 삼 부, 뭐, 사 부까지도 뛰었죠. 한 육 개월은. 그리고 제이 금융권은 뭐, 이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까지. 막 일억을 빌리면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는 뭐냐. 일억을 빌리면 뭐, 어떤 곳은 막 팔백만 원씩도 막, 제이 금융권이 그랬던 거죠. 보통 은행들은 막 사백만 원씩 내라고 막 그랬고, 대출. 그게 뭐예요? 우리는 알 수도 없었던 일이 벌어져가지고, 갑자기 벌어져가지고, 당하는 사람들은 국민만 당하는 거 아니에요. 국민들도 내라 그러면 우리는 뭐, 착한, 착한 나라, 뭐, 일만 열심히 하는, 일 열심히 하고 돈 열심히 모아서 이렇게 잘 살려고 하는 우리 착한 국민들인데, 그럼 그런 사람들한테 우리한테 압, 압박을 줘가지고 뭐, 이거 해라 저거 해라. 부어야 된다. 이자 많이 부어야 된다. 달러 있으면 가지고 나와라. 굉장히 겁이 났었죠. 저도 달러 가지고 나가서 뭐 보탬이라는 것보다 달러 금 이렇게 다, 금 가지고 나가가지고 이제 뭐 이렇게 돈으로 그때 좀 적게 이렇게 바꿨잖아요. 그저 그런 일이 생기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어, 요즘 굉장히 그 불안한 음, 뭐 이것저것들을 보면서, 예, 왜냐하면 제가 불안하다는 거는 이게 뉴스라든가 이런 보도되는 것들이 정확지가 않다 보니까 굉장히 그 이렇게 다른 걸 두셔서 이렇게 뭐 미국은 뭐라고 얘기를 하고 있나. 뭐. 그 엊그저께 저도 뭐 신문 이런 거 보면서 느끼는 거를 이제 알게 되고, 어, 알, 알게 된 거를 이제 느끼게 되고 막 이러는 건데, 뭐 전혀 그냥 뭐 다른 얘기들을 하잖아요. 예, 한번 들어가서 보십시오. 뭐. 그래서 굉장히 불안하다는 거, 그리고 앞으로 뭐 얼마나 더 돈을 많이, 우리 국가에 있는 돈이 지금 많이 곳간이 지금 좀 많이 비어지고 있는 걸로 저는 듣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할 건지 그냥 막무가내식으로 일들을 하고 있으니까 우리는 꼭 그 베네수엘라나 최근에 그 베네수엘라 일들이 많이 지금 터져가지고 그 국민들 보세요. 얼마나 불쌍합니까? 힘들고 나라가 저렇게 되니까 다 뭐 있는 사람들은 벌써 옛날에 다 뭐 다른 나라로 다 갔잖아요. 유럽으로도 가고 미국으로도 가고 가까운 나라 브라질이라든가 뭐 제일 힘든 거는 정말 열심히 어려운 일 직장에서 일하고 이런 음, 분들이 가장 어렵죠. 뭐 다른 나라 간들 뭘 어떻게 하고 살고 언어도 안 통하고 아우, 언어 되게 중요합니다. 미국에서도요 전혀 말을 못하면 병신 취급 당해요. 사실. 네. 말도 하기 싫어요. 얼마나 건방져요. 미국 애들. 미국 애들 굉장히 차별 심합니다. 네. 그런데 말을 잘하고 영어 잘하고, 물론 저 같은 경우는 뭐 영어도 이렇게 잘하지도 못하지만 일단은 제가 뭐 허툴게 이렇게 넘어가는 사람은 아니에요. 저는 싸우는 영어는 잘해요. <laughs> 화를 내고 싸우는 영어. 왜냐하면 거기 가서는 살아남아야 되기 때문에 이 웃으면서 실실 하면은 발음도 안 좋잖아요. 제가 무슨 어렸을 때 거기 태어났거나 어린 나이에 간 것도 아니고 다 늙어가지고 사십 대 초반에 뭐 이렇게 가가지고 뭐 뭘 해보겠다고 이렇게 간 사람이니까 제가 얘기한들 발음이 이상한지 저 정확하게 얘기한 거 맞거든요. 하다못해 슈퍼마켓에서도 무시당하는 경우도 많아요. 왜? 정확하게 나는 얘기하지만 브로콜리 뭐 얘기를 하면 걔네들은 뭐 이상한 브로콜리 뭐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뭐 뭐라는 거야 너 뭐랬어 뭐 이렇게 질문하고 사람을 확 기를 다운시켜버리니까 그래서 이게 굉장히 싸나워지더라고요. 왜 싸나워지느냐? 싸나워질 수밖에 없는 게 싸워지려고 지는 게 아니고 이게 많이 나, 나에 대해서 항변을 하려고 그러다 보니까 세게 말을 하고 인상을 쓰게 되고 웃지 않고 그러다 보니까 좀 거칠어지는 거는 사실이에요. 미국에서 살다 보니까 많이 거칠어지더라고요. 그래서 한국에 이제 뭐 지금 다시 와서 그동안에 많은 경험을 지금 뭐 얘기하고 뭐 남기고 싶고, 저도 기록을 남기고 싶고 또 얘기하고 싶고, 아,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심해야 할 것들 뭐 그런 것들 되게 많죠. 예. 어찌됐든 에, 오늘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요즘 세상이 굉장히 언제나 각박했지만 특히나 이 세상 돌아가는 거에 있어서 우리가 꼭 챙겨야 되는 것. 나라가 부강하고 모범적이고 그리고 정말 정치가 양심이 있어야 되고, 예. 지네들이 세금 내는 거 아니잖아요. 지네들은 우리가 준 세금에서 월급을 받아서 세금을 내는 거고, 그게, 그게 그 사람들의 일이잖아요. 일을 해가지고 우리가 준 세금으로 월급 받는 공무원들인데, 그 사람들이 정확하게 양심적으로 일을 안 하고 있다라는 게 저는 다른, 뭐 아침에 여섯 시에 일어나면 한 시간에서 한 시간 삼십 분 뭐 이렇게 귀에 꽂고 운동하는데, 하다못해 차에도 저는 밖으로 이제 뉴스를 들을 수 있게 유, 유튜브 뉴스라든가 아니면 뭐 그 미국, 예, 뭐 무슨 뉴스들이 부요, 부이런 뭐 이런 뉴스도 있고 되게 많아요. 그래서 그런 뉴스들을 들으면서 안타깝게 막 생각하고 그러면서 막, 아, 뉴스 듣는 게 한 시간 삼십 분이에요. 그래서 가서도 귀에 꽂고 또 운동하면서도 뭐 이렇게 뉴스 못 들은 거 나머지 다 듣고 이러고 하다가 이제 뭐 여덟 시 반, 아홉 시 이제 뭐 이렇게 커피 한 잔 가지고 그 다음에 와서 이제 정리 좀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세상에 참 이러니 우리는 꼭, 예, 우리가 그 열심히 나라에, 예, 그래도 낼 거 다 내고 혜택 받아야 할 거 받아야 되니까 낼 거 다 낸 거에 대한 뭐 이런 것들 혜택도 받아야 되니까 건강한 나라를 만들어 주십시오. 뭐 이런 거를 항상 머리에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는 관심을 두셔야 돼요. 정치에도. 정치에도 관심을 두셔서 이게 진짜 진실한 보도를 하고 있는지, 진실되게 양심적으로 일을 하고 있는지 관심 가지고 있어야죠. 우리가 그런다고 뭐 어떻게 하는 건 아니지만 그렇다고 우리가 나몰라라 하면은 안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랬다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베네수엘라나 뭐 이런 나라처럼 돼버리면 안 되잖아요. 그럴 수 없다라는 뭐 그런 보장이 어디 있어요. 저희 아이엠에프 때 그렇게 될 거라고 누가 예측을 했나요? 갑자기 몇 개월 만에, 이, 삼 개월 만에 그렇게 돼버렸는데.
그래서 이제 좀 일어나시고 시간이 되시면 뉴스를 꼭 들으시는데, 제가 볼 때 요즘은 본방이라는 그 채널, 그 뭐 우리가 쭉 지켜봤던 케이비에스, 에스비에스, 엠비씨는 전 뉴스 거의 안 봐요. 정확하게 얘기하는 게 한마디도 없어요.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뭐 유튜브 뉴스는 그 사람들 얘기를 듣는 게 아니라 그 사람들이 미국, 요미우리, 뭐 일본 뭐 이런 신문에 난 거, 뭐 중국, 중국 신문 거는 잘 얘기 안 하죠. 왜? 중국은 공, 중국은 공산당이기 때문에 거짓말이 너무 많아요. 예. 믿을 수 없는 뉴스들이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기사화했던 거를 그대로 모범적으로 그 번역을 해서 얘기를 해주니까 정확, 신빙성도 있고 정확도가 한 팔십 퍼센트라 생각을 하고, 아침에 거의 다 듣고 이제 여섯 시 때부터 뭐 운동하기까지 귀에다 헤드폰을 하면서 들으면서 운동까지 다 하고는 세 시간 정도 들으면 그 전날 거 다 이제 듣고 오늘 아침 거까지 이제 듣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좀 세상 사는데 좀 건강한 나라, 투명한 나라, 양심적인 나라가 되기 위해서 우리가 꼭 주시해서 두 눈으로 잘하고 있나 저는 지켜봐야 된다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시간이 되시면 좀 그 유튜브 뭐 좀 괜찮은, 예, 괜찮은 유튜브 뉴스도 좀 보시고 신문도 꾸준히 보시고 하면서 우리가 살아갈 이 나라를 지킵시다.